2025년 7월 10일 국민 여론이 다시 한번 움직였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2주 만에 3%포인트 상승해 65%, 취임 직후보다 12%포인트 오른 수치입니다. 국정 운영 방향에 대해선 64%가 올바르다고 응답했습니다. 특히 중도층에서도 66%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45%, 국민의힘은 19%. 이 차이는 민심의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분명히 보여줍니다. 그리고 가장 주목할 대목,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수사에 대해 71%가 찬성했습니다. 반대는 23%에 불과했고 중도층조차 78%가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숫자는 단순한 여론을 넘어섭니다. 작년 12월 3일 그날의 계엄 사태 이후 국민은 책임을 묻는 정의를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인사에 대한 긍정평가는 60%, 검찰개혁 방향에도 58%가 지지 의사를 보였습니다. 이 모든 흐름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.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해야 한다는 민주주의의 원칙, 그 원칙이 지금 숫자로 말하고 있습니다. 파랑이야기였습니다.